택시를 타고 마약 줍는데 바로 앞까지 가서 택시기사가 보는 앞에서 마약을 주운 다음에 그 택시를 타고 다시 집으로 돌아온 사건이 있는데, 보통 마약 사건에서 제일 많이 하는 말들은 구속되지 않게 해주세요, 처벌 적게 받게 해주세요, 그렇게 많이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법무법인 더앤의 파트너 변호사이자 마약 형사사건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보통 마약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던지기 수법을 통해서 주고받는데, 제 클라이언트가 택시를 이용해서 던진 마약을 주스러 갔던 사건입니다. 택시를 이용하면 보통 이제 그 주변에서 내린 다음에 마약을 주운 다음에 다른 택시를 타는데, 택시를 타고 마약 줍는데 바로 앞까지 가서 택시기사가 보는 앞에서 마약을 주운 다음에 그 택시를 타고 다시 집으로 돌아온 사건이 있는데, 택시기사가 그거를 의심해가지고 수사기관에 신고를 해서 적발된 사건으로 되게 어이가 없었던 사건입니다. 보통 마약 사건에서 제일 많이 하는 말들은 첫 번째, 구속되지 않게 해주세요. 두 번째로는 처벌 적게 받게 해주세요. 그렇게 많이 합니다. 뭐 처벌 안 되게 하는 거는 좀 제한이 되고, 구속이 안 되게는 사안에 따라서는 좀 가능한 부분도 있습니다. 구속 사유에 대해서는 법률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주거가 일정한지, 범죄가 중대한지, 그다음에 도주 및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구속할지 불구속할지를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마약 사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범죄가 중대하고 그다음에 조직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증거인멸을 하려는 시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마약 사건 같은 경우는 구속 수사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인이라고 구속되고 특정인이라고 구속이 안 되고 이런 건 아니고, 그런 기준에 따라 나눠지고, 특히나 이제 마약 사건 같은 경우에는 구속 수사가 많다는 거 정확하게 인지하셨으면 좋겠고, 수사 초기부터 잘 대응해야지 불구속 상태에서 뭐 재판을 받거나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약 수사를 받게 됐다면 수사기관에서는 그냥 부르지 않습니다. 수사기관에서는 우선 기본적으로 뭐 공범자의 진술이나 계좌이체 내역, 아니면 비트코인 지갑 주소, 그 다음에 카카오톡 대화 내역, 뭐 이런 것 등 객관적인 자료를 확보한 상태에서 조사합니다. 보통 이제 저희 클라이언트들도 보면은 머리를 굴려서 변명할 방법을 생각해 내는데, 오히려 그렇게 되면은 더 엄중하게 처벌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피의자 신분이라면, 그리고 실제 마약을 했다면 수사기관 가서 혐의를 인정하고 적극적으로 수사에 임하는 한편 뭐 주기적으로 반성문도 작성하고 정신과 진료도 받고 마약퇴치운동본부 프로그램도 스스로 찾아가서 같이 활동하고 여러 양형 자료를 확보해서 좀 선처를 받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고, 다만 이제 억울하게 혐의를 얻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그런 경우가 여러 사람들이 같이 마약을 하다가 나는 마약을 비록 안 했을지라도 여러 사람들이 같이 마약 사건에 휘말리게 되니까 이제 나도 같이 휘말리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는 뭐 주변 사람들의 진술이나 아니면 씨씨티비 영상이 있으면 씨씨티비 영상, 그 다음에 소변 및 모발 검사에서 음성이 나왔다는 거, 예, 그런 거를 좀 적극적으로 주장해서 혐의를 벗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마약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진술 방향이나 이런 법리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변호인을 선임해서 진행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마약 같은 경우는 좀 진행하는 사건의 특수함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광고보다 로펌의 규모보다 변호사님을 찾아보셔야 됩니다. 즉 마약 사건을 많이 다뤄보시고 마약 사건에서 좋은 결과를 도출해낸 그런 변호사님을 찾아내신 다음에, 그리고 마약 은어도 많기 때문에 좀 얘기하다 보면 이제 전문가인지 전문가가 아닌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로펌 가면 사무장이나 아니면 직원들이랑 상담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시면 안 되고 믿을 수 있는 변호사님을 선임해서 진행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혐의를 인정하는 마약 사건의 경우에는 수사기관이나 뭐 재판부에서 딱 세 가지를 확인합니다. 첫 번째, 반성하고 있는지, 두 번째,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했는지, 세 번째, 재범의 위험성이 있는지, 이 세 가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성하고 있는지는 그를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를 내야 되는데 반성문을 여러 차례 꾸준하게 제출하면은 그에 대한 입증이 될 거고, 두 번째로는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했는지인데, 과거 같은 경우는 공적조서라고 해가지고 이제 수사기관에서 공적조서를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공적조서를 또 위조하는 그런 문제점이 생겨서 최근에는 이제 재판부에다가 사실조회를 신청해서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했는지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재범의 위험성인데, 재범의 위험성을 뒷받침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는 정신과 진료를 꾸준하게 받거나 아니면 마약퇴치운동본부를 찾아가서 그런 활동에 적극적으로 임하거나 뭐 단약자 모임에 합류해서 활동을 하고 있거나 그런 것들이 중요한 양형 자료로 반영되고, 그런 자료를 확보해 가지고 제출을 해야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약은 정말 백해무익합니다. 자신의 삶을 좀먹을 뿐만 아니라 평생 구치소 들락날락 해야 되는, 그리고 이제 전과자로 만드는, 돈은 또 돈대로 들어가는 무익한 것입니다. 다만 이제 마약 같은 경우는 끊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굳은 의지만으로는 제한이 되기 때문에 전문가들, 즉 제삼자를 통해서 치료를 받는 것도 좀 필요한 것 같고, 그리고 마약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끊는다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평생 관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진행했던 사건들 보면 기존의 클라이언트 분이 집행유예 기간이 지난 다음에 또 마약을 하다가 적발돼 가지고 저한테 이제 사건을 의뢰하거나, 아니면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별다른 경각심이 없는 상태에서 또 마약을 하다가 적발돼서 저한테 사건을 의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평생 내가 관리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마약을 대했으면 좋겠습니다.